네, 오늘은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여호와 있는 말씀을 통하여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실패할 수도 승리할 수도 있고요. 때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때도 있고 그 중심을 잡고 명확한 길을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잘 될 때는 감사하고 힘들 때는 불평불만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저런 좌충우돌을 겪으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명확해지는 것은 그 속에서 의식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것은 왜 옳지 않은 것인지, 우리가 넘어졌으면 왜 넘어졌는지, 또 그것의 원인이 무엇인지 이 명확한 의식을 가지고 정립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똑같은 것을 재반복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 만큼 새로운 의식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자들을 기뻐하시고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 구원의 가장 축이 되는 삼 대 요소 중 하나인 중생, 성화, 영화 중에서 성화의 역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새로운 의식, 정돈된 의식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으시고 허물을 기억지 아니하실 뿐더러 새로운 의식, 새로운 마음가짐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이 본문이 있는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위대하던 엄청나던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함락시키고 승리하였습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날 일곱 바퀴를 돌면서 외쳤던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흠이 없는 그 순종은 승리로 이어졌고 무너질 것 같지 않던 여리고성은 그대로 다 함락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정도의 하나님 앞에 영광과 기쁨이 있었지만 그들 속에는 영광에 취한, 승리에 취한 자만감도 있었습니다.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이성은 아주 보잘것없는 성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보잘것없던 그 아이성에 비참한 실패를 겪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참혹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의 주변 족속들이 바라볼 때 두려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이성의 실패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존재감이 땅바닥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운데서 좌절하거나 침체해 있는 것이 아니라 원인을 찾고 그 원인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불순종의 원인을 제거함 속에서 다시금 아이성을 공격하여 승리하고 난 이후 에발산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며 율법을 낭독하고 기록하는 것이 오늘 이 본문이 있는 말씀입니다. 승리와 실패, 그리고 다시금 이 원인이 어디 있을까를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되짚고 그 원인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 원인을 제거함 속에서 다시금 승리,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는 단순한 운이 좋아서 승리하고 운이 나빠서 실패한 것이 아니라 승리에도 이유가 있었고 철저한 순종, 거룩한 순종, 온전한 순종이 엄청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지만 여리고성과 비교했을 때 보잘것없는 아이성, 그러나 그 속에서의 불순종은 상대적으로 보잘것없었지만 처절한 실패를 가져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결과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승리와 실패 속에서 이 명확한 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식 가운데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고 그 율법을 낭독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아이성 전투에서의 승리에 이어서 에발산에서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며 또 그곳에서 축복과 저주의 율법을 낭독한 사실이 소개되어지고 있죠. 이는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모세의 명령에 따른 것으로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 이후에 새롭게 시작한 선민으로서의 삶이 여호와 보시기에 합당한 삶이 되도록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이 뭐라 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우리의 삶을, 우리의 영혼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았더라는 하나님의 평가는 성도들에게 있어서 생명과 승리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뭔가에 영향을 받고 우리의 신앙이 침체되는 그 진단은 간단합니다. 사람이 염려가 되고 사람이 신경이 쓰이고 사람의 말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서 계속 나를 주장해요. 그것은 영적으로 어긋난 것입니다. 신앙생활에서 벗어난 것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뭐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만이 명확한 그 중심에 남으면 그 신앙생활은 올바른 길을 걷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았더라 일컬음 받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서는 특별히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단에 제사를 드린 사실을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선민의 삶에서 신령과 진정으로 진실되고 성결된 그렇게 의식이 새로운 의식으로 준비되어진 예배 생활이 중심이 되어야 함을 교훈하고 있죠. 한편 이스라엘이 에발산에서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은 지리적으로는 또 가나안을 정복함에 있어서는 여리고와 아이성 정복 이후에 가나안 중부 지역의 거점을 완전히 확보하였음을 암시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에발산은 아이성에서 이틀 정도 되는 거리에 위치한 곳으로서 가나안 중부 지역의 깊숙한 곳에 위치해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를 통하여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절실히 깨닫는 상황에서 이 같은 축복과 저주의 율법을 낭독했을 때 백성들 마음속에는 그 말씀이 더욱 가슴 깊이 못 박혔을 것입니다. 모든 행사의 중심, 모든 행사의 기준, 모든 행사의 핵심은 그 말씀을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의 결과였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좌충우돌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우리가 내가 왜 여기서 이렇게 넘어지고 힘들어하지? 그 원인을 살피고 그 의식을 기존의 생각이 아닌 의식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우리는 또 그것을 반복할 것이며 여전히 새롭게 정립되지 못한 의식 속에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 거짓된 것이고 옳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결단코 용납하지 않고 그러한 자들의 예배를 결코 받지 않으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에서 실패했지만 정말 이 실패는 쓰디쓴 것이었고 참혹한 것이었습니다. 단순한 실패를 넘어서 많은 생명이 죽어나가는 그 참혹한 결과였고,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함에 있어서 주변 족속들에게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니었네라고 하는 인식을 심어주는 정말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저들의 조롱거리가 되고 저들이 손가락질해도 아무 두려움 없이 손가락질할 만한 대상이 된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 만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자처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에게 함부로 말해도 될 만한 대상이 된 것은 누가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 자처한 것. 이제 더 나아가서 그들의 눈치를 살살 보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고자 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 전투에서 실패 가운데 원인을 찾고자 했고, 그 원인이 하나님 앞에의 불순종, 아간의 범죄, 아간의 욕심이었다는 것을 발견하고 찾고 난 이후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죄를 철저하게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라고 하는 일차원적인 단순한 회개를 넘어서 다시금 그것을 반복하지 아니할 만한 의식이 세팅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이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이 전쟁의 승패를 가늠한다라고 하는 의식을 갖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들의 실패는, 그리고 이들의 회개는 새로운 길이 열렸어요. 진정한 회개는, 새로운 길은 다시금 아이성을 공격할 수 있는, 전쟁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됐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함으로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들 속에서 그런 새로운 의식을 갖게 되죠. 이것이 신앙입니다. 새로운 길은 그냥 열려지지 않습니다. 그 원인에 대한 제거가 있지 않으면 새로운 길은 결단코 새롭게 열려지지 않습니다. 소망하고 희망한다고 열려지는 것이 아니라, 바란다고 열려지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을 제거할 때 열려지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하고 쌓은 제단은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의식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그 의미를 오늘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세 가지로 나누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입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아멘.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 절에 시작되는 말씀은 그때입니다. 여기서는 어느 때를 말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고 다시금 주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고 난 그때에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제단이었습니다. 예배였습니다. 실패와 다시금 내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정리하고 정립하고 그리고 나서 그 말씀을 따라 다시금 순종하고 난 결과 속에서 승리했을 때에 그리고 나서 승리한 이후에 드리는 예배는 어땠을까요? 그 마음가짐은 어땠을까요? 그건 단순한 기쁨, 흥분, 하나님 앞에 감격 이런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들 속에는 보다 더 차분함이 있었을 것이고 그들 속에는 무엇이 중요한 것이고 무엇이 옳지 않은 것인지 그 의식에 대한 자세. 사람은 견물생심이죠. 눈에 보이면 욕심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주어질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의식들, 이러한 자세, 이러한 마음가짐들을 갖고 오늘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을 때 이들은 감격이었고 기쁨이었고 영광이었고 흥분의 도가니였습니다. 그러나 아이성에서의 승리하고 난 이후에 오늘 이들은 여리고성에서의 승리했을 때 막 그 감격과 기쁨과 희열과는 아주 상대적이었어요. 자신을 돌아보고 그릇된 것을 뽑아내고 실패 속에서 얻어진 의식, 자세, 거기서부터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겸허하고 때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들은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즉 다시 말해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에서 말이죠. 인위적이고 인간적으로 하지 아니한 정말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되어진 그 의식, 그 마음, 그 자세에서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창한 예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 잘 세팅되어진 아름다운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딱 규격에 맞춰진 정돈되어진 예배 그 자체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원하는 예배는 그런 의식이 있는, 돌이킨 자의 그 자세가 있는 새로운 의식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새롭게 정돈되어진 그런 자세를 가진, 인위적인 것이 아닌 인간적인 것이 아닌 그렇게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자세, 그 실패 속에서 부끄러웠지만 원인을 제거하고 회개한 그런 새로운 의식을 갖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런 자세의 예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죠. 화목제물로 드리는. 하나님은 지금도 성도들에게 때론 실패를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패가 목적이 아닌 스스로 의식하고 돌이키며 회개하고 그 잘못된 의식, 잘못된 마음가짐, 잘못된 가치관을 바꾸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의식에서 부끄러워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 고귀한 것이지만 부끄러움을 넘어서 넘어진 자리에서 원인을 찾고 새로운 의식을 갖는 자는 거룩한 사람입니다.
오늘 그 자리에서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두 번째 의미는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함에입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궤를 중심으로 좌우에 진열하여 서게 했습니다. 한쪽은 그리심산 편쪽으로, 한쪽에는 에발산 쪽으로 좌우에 서게 하고 여호와의 율법을 이스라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했습니다. 오늘 이것을 지켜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자세는 어땠을까요? 성공과 실패, 자신의 부모의 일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광야에서 죽어갔던 그들이 소망하고 희망했지만 희망하고 소망하는 자리에 가지 못하고 그들이 광야에서 죽어갔던 것을 지켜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세대, 그리고 자신들 또한도 순종과 불순종의 자리에 서면서 실패와 승리의 자리에 서봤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명기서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의 말씀과 같이 축복과 저주의 말씀 앞에서 그들의 목전에서 그 율법의 말씀을 그 돌판에 기록하는 것을 봤을 때 오늘 이들의 마음은 결단된 마음과 두려운 마음과 어떤 자세를 갖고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의식, 확고한 자세를 갖는 두렵고 떨림과 결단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돌판에 기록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마음판에 새겨지는 기회가 되기도 하였을 것입니다. 그 말씀에 대한 순종과 그 말씀에 대한 실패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오늘 이 에발산은요, 사마리아에 위치한 해발 구백 미터 정도의 산으로서 남쪽 맞은편에는 그리심산이 있었고요. 이 두 산은 축복과 저주, 축복은 그리심산이고요, 저주는 에발산을 선포했던 산으로서 신명기서 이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여호와에 나와 있는 말씀과 같이 모세의 명령대로 선택된 곳이었습니다. 한편 이 아이성 북방 삼십이 킬로미터 지점에 있었던 이 남쪽 산기슭에는 이 세겜이라는 곳이 있기도 했고요. 오늘 이들이 한편에는 축복, 한편에는 저주, 양쪽의 산이 두 진영을 세우고 가운데는 언약궤를 놓고 돌판에다가 언약궤를 기록할 때 그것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율법을 낭독하고 율법을 그 돌판에 기록하는 이 모든 상황을 그들은 보면서 단순한 이것이 율법의 말씀을 넘어서 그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기준으로 갔을 때는 축복이, 말씀을 쫓지 아니하고 때론 욕심이든 그 어떤 것을 쫓아갔을 때에는 저주가 온다라고 하는 이 명확한 의식이 돌판에 새겨지는 걸 넘어서 자신들의 마음판에 새겨졌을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두 줄로 양쪽을 갈라서 세웠을 때 선 사람들은, 성경은 말합니다. 선민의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진영에 있는 모든 자들을 그 가운데 세웠음을 이야기합니다. 삼십삼 절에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만이 아니라 이방인까지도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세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진영에 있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 앞에 그의 말씀 앞에 섰을 때는 축복이요, 그 말씀의 불순종의 자리에 섰을 때는 저주가 됨을 하나님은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때론 실패를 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실패에 처참한 것을 기억하여 트라우마 속의 삶을 살아갑니다. 아주 어리석은 사람이죠. 그러나 현명한 사람은 실패의 자리에서 원인을 찾습니다. 원인을 찾는 사람은 실패 따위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제거하고자 하는 사람은 그 실패를 트라우마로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로 삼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의 실패를 기회로 삼았고 그 말씀의 순종이 얼마나 그 전쟁의 핵심이 되는지를 그들은 명확한 의식을 갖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와 같이 모세는 그들의 목전에서 그들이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공감과 동의와 다시금 그 실패를 반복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모세의 강력한 경고와 그 권고가 오늘 이 모든 행위 속에 다 속해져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실패를 해도 원인을 찾지도 않고 의식을 재정립하지도 않으며 계속 그 자리에서 돌뿌리에 계속 넘어져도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만 외치는 사람은 아주 어리석은 사람이죠. 수도꼭지에 물을 틀어놓고 그 밑에서 걸레로 닦으면서 수도꼭지를 잠글 생각은 하지 아니하고 계속 그걸 닦으면서 그걸 닦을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은 정신병자죠. 어찌 그것이 신앙인이겠습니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목전에 새 돌판에 그 율법을 기록함으로 오늘 이들은 다짐하고 결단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이 새로운 의식으로 다시금 그것을 반복하지 않는, 그 자리에 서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마지막 세 번째 의미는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네, 여호수아는 돌판에 기록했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낭독했습니다.
이 말씀을 낭독함에 있어서 모든 자들 앞에서 했음을 다시금 여호수아서 팔 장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자, 아이, 여기서 여자라고 지칭하는 것은 이때 당시에 여자나 아이나 이것은 성인들만을 기준으로 인구수를 지정하듯 오늘 여자와 아이는 그 축에도 들지 못했던 그들 앞에서까지라도 이 모든 말씀은 그 모든 자들에게 속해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계기에서 오늘 이스라엘 진영에 머무르는지 모르겠지만 그 거류민들까지라도 이스라엘 진영에 있는 모든 자들은 이 말씀에 예속되어져 있고 이 말씀에 적용을 받는다라고 여호수아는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이죠. 저주가 아닙니다. 저주가 되게 하는 것은 성도들이 그 말씀에서 벗어나고 말씀을 소홀히 여기거나 말씀에 불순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불순종하고 싶어 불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때론 욕심에 이끌리거나 탐욕에 이끌리거나 상황과 이치에 끌려가거나 사람들의 환심을 얻기 위하여 사람들의 눈치를 보거나 그렇게 할 때 하나님보다 그 어떤 우선순위를 앞세웠을 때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우리는 불순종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을 하나님이 주셨지만 이제 그 가나안 정복의 초기 때에 엄청난 주사를 맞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들은 또 하나 배웠습니다. 자신들이 해나가야 할 정복전쟁은 실로 두렵고 떨리고 어려운 일이지만 이 정복전쟁의 가장 쉬운 단순한 핵심은 주의 말씀에 순종이라는 것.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지만 단순 명료한 이 말씀을 정립하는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여리고성 때는 승리했을 때 감격과 기쁨과 희열에 그들은 춤을 췄지만 아이성의 승리 때는 똑같은 승리여도 이들은 감격하거나 춤을 추거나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죠. 의식하는 겁니다. 생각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은 승리에 취하거나 자만해지지 않습니다. 과정의 가치와 과정에서의 지혜와 때로 하나님께서의 권면과 권고를 듣고자 한 사람은 승리 자체에 취하지 않습니다. 오버하지 않죠. 이것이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오늘 성도들을 이끄심에 있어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새 돌로 만든 제단에서 그 마음가짐에서 예배를 드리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부끄러워하거나 좌절해 있거나 침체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원인을 찾고 뒤에 돌아보며 그리고 그 원인을 제거할 때 새롭게 도전할 힘과 원동력이 생기고 그렇게 승리했을 때 승리 자체에 감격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배운 하나님의 주의 권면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의식하는 거죠. 정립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면 그렇게 새로운 새 돌로 만든 제단에서 드리듯 그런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기뻐 받으실 뿐더러 성도들에게 주셨던 가나안 정복의 그 승리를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크리스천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도 부족함이 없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인위적인 마음가짐이 아닌 인간적으로 다듬어진 마음 의식이 아닌 승리와 실패 속에서 배운, 그 속에서 회개하며 새롭게 정립되어진 그런 의식에서 드리는 우리의 마음가짐, 거기서 드리는 예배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새로운 마음가짐에서 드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판에 부끄러움이 기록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상처 줬던 것들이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 기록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거기서 얻어진 주의 말씀이 우리 속에 명확하게 기록되어지게 하사 다시금 그 과오를 반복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과 저주는 항상 우리 앞에 주어져 있는 줄 믿습니다. 어느 자리에 설지는 우리의 선택인 줄 믿습니다. 순종의 자리에서는 우리 모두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